여러분들이 보시는 이게 제 쌩얼이 맞습니다. 어떤 고객님께서 저 아침에 바르는 화장품을 소개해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부끄럽지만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 가르마를 타줘요. 그리고 요거는 제 고객님이 선물해주신 수분 겔 타입 패드인데요. 이렇게 드라이기 열 때문에 뜨거워진 얼굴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붙입니다. 남은 수분은 아니 잠깐만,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아니 요거 이거 입술 저 각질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바르고요. 그 다음에 비타민을 먹어요. 저는 비타민을 한 알씩 먹거든요. 알약을 잘 못 먹습니다. 이렇게 고, 이 알약도 고객님들이 추천해준 거예요. 자, 요거 아직 겔 타입이니까 좀 남아있거든요. 이거 이마에다 코에다가 살짝 옮겨서 또 비타민 먹어요. 이 시간이 그냥 한 오 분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 앰플 진짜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차앤박 앰플이거든요. 올리브영에서 사려고 하면은 뭐 맨날 품절이래요. 그래서 알림받기 꼭 해놔야 돼요. 그리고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손의 온도감으로 이렇게 잘 비빕니다. 어, 그리고 요거 피지오겔 facial 크림인데요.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이렇게 적당량만 발라서 피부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또 많이 이렇게 비벼주세요. 그리고 요거는 랑콤 선크림입니다. 요게 은근 광택도 잘 나고 촉촉하면서 답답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화장하기 전에 꼭 바르는 선크림인데요. 네, 생얼로 나가도 되겠죠? 아, 안 되나요? 네. 그리고 요거는 바비 브라운의 요거 프라이머인데요. 저는 항상 요거 바르고 나서 뾰루지가 났나 봐요. 그래서 요거 클리오 컨실러로 이렇게 좀 터치해가지고 커버를 하려고 합니다. 요때 쿠션을 한번 닦고요. 이렇게 먼저 가볍게 커버할 부분부터 컨실러를 먼저 발라줘요. 쿠션 먼저 바르고 컨실러 바르는 게 아니고 컨실러 먼저 바르고 그 위에다가 쿠션을 한번 바릅니다. 쿠션 정색물 거 쓰는데 요거 얇게 잘 커버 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 번 막 바르는 게 아니고 한 번만 찍고 그냥 여러 번 계속 두들겨요. 계속 두들겨요. 붓기도 빠지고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제가 유분기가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, 그래서 섀도우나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꼭 하는 편이에요. 아니 근데 약간 찍는데 현타 오는데?